네, 영광스럽습니다. 아마 제가 심사평을 해야 되는 이유가 짧게 할 것 같아서 시키실 거잖아요. 제가 음악 콩쿨 심사는 해봤는데 이런 정말 행복정책 우리 시민들의 아이디어를 평가하면서 많이 감동받았습니다. 우리 오우상님, 또 이하영님, 전소연님, 김예빈님, 또 강경희님, 이렇게 많은 경쟁자들 뚫고 오늘 직접 와서 또 온라인상으로 이렇게 발표를 해주셨는데 저도 발표하고 싶었어요. 우리 발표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교통사고가 하도 많이 나다 보니까 우리 초등학교 아이들의 가방에다가 눈에 확 띄는 색깔로 뒤집어 씌운 다음에 거기에 30이라는 숫자를 썼습니다. 자, 운전하는 분들이 이 눈에 잘 띄는 아이들 가방에 붙어있는 큰 글자 30을 보고 속도를 줄여달라라는 정책입니다. 괜찮죠? 근데 전 이걸 잘못된 정책이라고 했어요. 왜 그랬냐? 사실 교통사고가 날 때 자동차가 빨리 달려서 교통사고 나는 경우가 많은지 아니면 우리 아이들이 운동장이 아닌 차가 다니고 복잡한 곳에서 뛰어다녀서 사고가 났는지 통계를 보시면 자동차가 빨리 달려서 사고 나기보다는 우리 아이들이 너무 열정적으로 아무 데서나 뛰다 보니까 뛰어가다 부딪혀서 다치는 사고가 더 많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좋은 아이디어를 30자를 써놓되 그 밑에다가 우리 아이들이 서로 볼 수 있게 뛰지 말고 걷자라는 글을 썼습니다. 뛰지 말고 걷자. 자, 좋은 정책이 있지만 그 정책에 새로운 정책을 제안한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걸 보고 운동장이 아닌다면 뛰지 말고 항상 걷자. 걸어다니면 자동차가 세게 와서 부딪히려고 때 피할 수도 있지만 아무것도 안 보고 뛰다 보면 사고가 납니다. 오늘 다섯 분의 정책을 들으면서 저는 각자의 시각이 있고 생각이 있다고 봅니다. 자, 정책이라는 거는 우리 중앙정부나 지방정부 또 어떤 정치단체라든가 또 개인이라든가 정책을 필 수 있습니다. 왜? 어떤 정치적 목적이라든가 이런 걸 실현하기 위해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방침이나 수단을 만들 수 있는데 오늘 발표하신 분 중에 분명히 개인의 정책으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 발표하신 것들을 개인이 계속 노력하면서 새로운 아이디어와 변형을 가져와야 된다. 그리고 혼자가 아니라 더불어 할 수 있는 정책으로 바뀐다면 자기도 변하고 주변도 변할 때 정말 행복 정책으로 갈 수 있다. 오늘 안 됐다고 포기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가운데 공공성, 함께 할 수 있는 방향이 잡힌다면, 확장성이 생긴다면, 그리고 계속 지속성을 갖는다면 이 정책은 정말 우리 인간을 행복하게 할 것입니다. 오늘 5분의 훌륭한 분들 또 이 시민평가단들이 다음에는 다 정책을 내서 나올 것 같습니다. 우리 행복정책 나부터 시작하지만 결국 우리가 함께해야 될 것들입니다. 계속 참여하고 토론하고 만들어 갑시다. 고맙습니다.